이 더러운 사탄마귀야, 귀신의 역사야, 떠나가! 모든 질병, 저주의 어둠은 떠나가라. 이 더러운 영들아, 어디라고 들어와? 어디라고? 하나님의 성전에 어디라고 네가 들어와? 나가! 모든 집들은 부서지고 무장해제될지어다. 중독의 영아 떠나가! 이 스마트폰의 중독의 영, 모든 기기의 영, 자살의 영, 사람을 죽이는 영, 가난을 가정하고 재정의 역사하는 가난의 영, 채무의 빚더미에 인생을 떠밀려가는 이 채무의 영, 모든 사상의 이데올로기의 영, 이념의 영, 떠나가! 이 무너져버릴지어다. 이 원수마귀야, 이 더러운 사탄마귀야, 귀신의 역사야, 떠나가! 모든 질병, 저주의 어둠은 떠나가라. 이 더러운 영들아, 어디라고 들어와? 어디라고? 하나님의 성전에 어디라고 네가 들어와? 나가! 모든 집들은 부서지고 무장해제될지어다. 중독의 영아 떠나가! 이 스마트폰의 중독의 영, 모든 기기의 영, 자살의 영, 사람을 죽이는 영, 가난을 가정하고 재정의 역사하는 가난의 영, 채무의 빚더미에 인생을 떠밀려가는 이 채무의 영, 모든 사상의 이데올로기의 영, 이념의 영, 떠나가!